신데랩 논문통계분석연구원입니다.
제29강 SPSS 공분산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공분산 분석의 이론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분산 분석은요, Analysis of Covariance에서 AN과 Covariance에서 COVA를 합성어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합해서 ANCOVA다 이런 용어를 쓰고 있고요. 이 방법은 연구자가 직접 통제하기 어려운 이 외생변수를 공변량으로 투입한 후에 우리가 집단 간 평균 차이를 검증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외생변수는 어떤 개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연구자가 연구를 이제 할 때 독립변수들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또는 종속변수의 평균 차이를 가져오는 이 독립변수들을 선택하게 되는데, 연구자가 선택한 거 외에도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이제 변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제3의 변수를 우리가 외생 변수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외생 변수의 효과를 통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뭘 사용한다? 공변량을 이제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산 분석은 집단 간 평균 차이 검증을 위해서 사용하지만 실제 현상에서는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는 외생 변수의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때 우리가 외생 변수 효과를 통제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잘못된 분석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공변량을 사용해서 외생 변수의 효과를 통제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분산 분석에 공변량을 투입한 그러한 분석 기법이 바로 뭐냐? 공분산 분석이다. 이렇게 개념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ANCOVA에서 우리가 이 공변량이 종속 변수와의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이 상관계수가 0.3 이상, 0.3 이상이 되는 공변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이 경우에도 상관이 만약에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면 ANCOVA를 사용하기보다는 이제 공변량을 고려치 않는 ANOVA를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공분산 분석을 할 때 이제 공변량을 여러 개 이제 우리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공변량이 10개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중에서 이걸 다 투입하면 이제 모형이 너무 복잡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변량들 중에서 선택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선택 기준으로 공변량 여러 개 중에서 다수가 있을 때 그것을 어느 것을 선택해서 연구할 것인가를 선택하기 위한 기준으로 이 상관관계를 보게 되는데, 이 공변량 간의 상관관계가 0.5 이상으로 이제 높은 경우가 있다면은 우리는 이제 다중공선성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중공선성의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공변량 변수가 있다면 그걸 제외시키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연구자가 선택하는 공변량을 모두 투입하는 것보다는 가장 종속 변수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공변량을 선택해서 이제 분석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ANCOVA에서 이제 하나의 개념이 또 하나 있는데 EM이라는 게 있어요. EM 평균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조정 평균이라고 해요. 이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지금 공변량을 투입하는 것이 공분산 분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공변량을 평균값으로 고정한 상태에서 우리의 그 분산 분석에서 각 집단의 종속 변수의 평균을 이제 산출한 거, 이거를 우리가 EM 평균 또는 추정된 주변 평균이라고 하기도 하고 조정 평균이라고도 한다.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조정된 평균을 가지고 우리가 평균 비교를 하는 것이 ANOVA에서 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다. 이렇게 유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ANCOVA의 결과에서 이제 투입된 공변량이 우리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또 차이를 가져오는지 그걸 봤을 때 공변량이 종속 변수의 차이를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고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 이 공변량을 투입했을 때 유의성이 있다, 통계적 유의성이 있다 그러면은 아, 통제가 제대로 되고 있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제대로 통제가 되지 않았다, 그건 어떤 거예요? 통계적 유의성 없게 나온 거죠. 없게 나왔을 때는 아, 통제가 안 되었네. 이때는 우리가 ANCOVA 사용하지 말고 ANOVA를 사용해서 분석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변량과 종속 변수의 관계는 선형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가져야 된다, 그런 조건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공변량은 또 요인 변수, 처치 변수, 즉 다시 말하면은 이제 독립 변수와 관련성이 없어야 된다. 그때 유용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변량과 독립 변수는 관련성이 없어야 된다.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상관성이 없어야 된다. 상관관계가 매우 낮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분산 분석에서 집단 범주형 변수가 이제 독립 변수로 사용되었을 때 그 집단이 있잖아요. 이 집단이 2수준도 사용할 수 있고요. 3수준 이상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3수준 이상이면은 사후 검증을 수행해야 되고요. 2수준인 경우에는 이제 사후 검증이 필요 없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후 검증에서는 ANCOVA를 통해 산출된 조정평균을 이제 이용하게 된다. 일반적인 평균이 아니다. 그렇게 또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집단 간이라고 했죠. 독립변수가 범주형 변수이기 때문에 집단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집단 간의 공별량, 또 하나 예를 들면 이제 실험 설계 방법을 했을 때 보통 이제 사전 점수가 되는 거예요. 사전 측정한 점수가 이제 공별량으로 사용이 되는데, 어쨌든 이 집단 간의 공별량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해 가지고 유의적인 차이가 있으면 이제 비동질적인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유의적인 차이가 나타나면은 이를 통제하기 목적으로 이제 ANCOVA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차이가 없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독립표본 T검증이나 ANOVA를 이제 수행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사용 목적과 적용 상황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면요. 독립변수 외의 통제변수 혹은 이제 노이즈라고 합니다. 이 노이즈들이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통제함으로써 우리가 하려고 하는 목적은 뭐냐? 이 독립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순수한 영향을 분석하는데 이게 목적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가지 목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실험 전에 집단 차이를 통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사용하는데요. 이때는 실험을 했을 때 우리가 실험 전에 사전 점수를 측정을 하는 거예요. 사전 점수를 측정해서 이거를 우리가 뭘로 투입하냐면 공별량으로 투입하는 이러한 이제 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오차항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모형에서 설명되지 않는 오차항이 있는데 이걸 잔차라고도 하는데, 이 효과를 이제 간접적인 방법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간접적인 방법으로 투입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별량으로 투입하면 이제 검증력을 조금, 모형의 검증력을 조금 높일 수 있다. 이런 목적으로도 우리가 공분산 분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분산 분석에서 독립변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하나가 사용될 수도 있고 몇 개가 사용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범주형 변수 한 개가 있었는데 집단 변수 2수준 이상이면 좋겠다. 그리고 반드시 여기에 플러스 돼야 될 것은, 추가돼야 될 것은 공별량이다. 그래서 연속형 변수로 이제 공별량을 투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험 설계에서는 사전 점수를 주로 이제 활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과학 이런 연구들에서는 이제 인구 통계학적 변수들이 이제 통제될 수도 있어요. 연령이라든지 뭐 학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통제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요 변수는 공변량은 통제하는 변수로 사용된 거고요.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포커스는 이 범주형 변수의 수준에 따라서 연속형 변수인 종속 변수의 평균이 그 평균 차이가, 집단 간 평균 차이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느냐, 그거를 이제 밝혀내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독립변수는 독립변수 1개 이상이 있어야 되고요. 공변량도 1개 이상 있어야 되고, 다음 종속 변수는 연속형 변수로서 1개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공분산 분석을 수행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분산 분석의 선택에 대해서 잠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분산 분석도 종속 변수가 한 개이면 이제 왼쪽으로 오는 거고요. 범주형 독립 변수가 한 개이고 공변량이 있으면 이런 공분산 분석, 없으면 이런 분산 분석, 그냥 ANOVA를 하시면 되고요. 있으면은 우리가 이런 공분산 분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범주형 변수가 두 개이면은 이제 그리고 공변량이 있으면은 2원 공분산 분석이 되는 거고요. 없으면 어떻게 돼요? 공변량이 사용되지 않았으면 2원 분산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종속 변수가 두 개 이상인 경우도 있겠죠? 두 개 이상인 경우에 범주형 독립변수가 한 개이고 공변량이 있으면 1원 다변량 공분산 분석이 되는 것이고, 공변량이 투입되지 않았으면 우리가 1원 다변량 분산 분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범주형 변수가 두 개면 이제 다변량 쪽으로 넘어가는데, 이때 공변량이 있으면 2원 다변량 공분산 분석, 그리고 없으면 2원 다변량 분산 분석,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다변량이라는 말이 들어갔을 때는 종속 변수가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 이 점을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떤 그 분류 방법이지? 이렇게 하나하나를 이제 자세하게 보시면서 어떤 경우에 이런 그 명칭이 나왔는지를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분산 분석에 선택 가능한 방법들이 존재한다. 이거를 이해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공분산 분석의 가정이 또 있는데요. ANOVA의 가정에다가 우리가 이제 회귀선의 동일성 가정이라는 것을 하나 더 추가하게 됩니다. 회귀선의 동일성 가정이 이제 ANCOVA에서 추가로 적용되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상관성에 대한 분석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이제 각 요인에 대해서 이제 공변량과 종속 변수인 이 반응 변수, 사후 점수 간의 상관관계가 0.3 이상이 있어야 된다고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공변량들 간에는 다중공선성이 없어야 된다. 근데 0.5 이상이면 다중공선성이 발생될 수 있다. 따라서 이런 다중공선성이 발생이 되면은 높은 다중공선을 가져오는 원인이 되는 변수를 이제 공변량을 제거를 시켜서 이제 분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공변량을 모형에 투입하는 것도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분산 분석의 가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요, 두 개가 나와요. 수평축은 공변량이고 수직축에는 지금 종속 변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공변량과 종속 변수의 회귀선, 이 회귀선들이 모든 집단 내에서 동일하다. 그러면 우리가 공변량 기울기가 동일하다. 이 가정을 이제 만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상호작용 효과가 없어서 기울기가 동일한 경우가 되겠고요. 오른쪽은 상호작용 효과가 이렇게 이제 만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해요. 상호작용 효과가 있어요. 따라서 이때는 기울기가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가정 조건을 가정을 충족한 상황이 되고요. 오른쪽은 가정을 충족하지 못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변량과 집단 변수, 즉 독립변수 간의 상호작용이 없어야 되고 집단 간의 공변량 기울기가 동일해야 되는 가정이 있는데 이 가정이 만족되면 우리가 기울기가 어때요? 이 그림처럼 평행해요. 평행하고 그리고 공변량과 종속변수 간의 선형성이 또 있어요. 이렇게 선형성이 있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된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검증하는 방법은 이제 모형 분석에서 집단 변수와 공변량 간의 상호작용을 모형에 투입을 해요. 모형에 투입해가지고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아야지 이 가정이 이제 만족한다. 즉, 요 선들이 회귀선이 어떻다고요? 회귀선들이 이 회귀선들이 직선을 이렇게 이제 아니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같은 그 높이로 이렇게 즉 쉽게 얘기하면 동일하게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오른쪽과 같이 이제 상호작용이 막 생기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기울기가 동일하지 않은, 즉 집단 간의 공변량과 종속변수 관계의 그 회귀선이 동일하지 않은 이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통계 분석에서 중요한 거 뭐라고요? 집단 변수하고 공변량을 상호작용하고 모형을 투입해가지고 유의하지 않으면 가정이 만족되고, 유의적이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ANCOVA를 수행하는 것이 부적절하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제29강 SPSS 공분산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